안녕하세요. 영원한 교회오빠입니다. 오늘은 성경에서는 어떤 플러팅 고수가 등장하는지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남자들은 어떤 여자를 좋아할까요? 남자는 정말 자기를 인정해주는 여자를 좋아해요. 정말 팩트입니다. 저도 아내가 저를 칭찬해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아마 모든 남자들은 인정 욕구가 강해가지고 자기의 어떤 외모, 능력, 신앙 이런 것들 칭찬을 받잖아요. 그러면 정말 너무 행복해 하거든요. 기분이 너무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을 잘 공략하셔야 됩니다. 공략이라는 말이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어쨌든 성경에도 정말 플러팅 고수가 한 명 등장합니다. 바로 아비가일이에요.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 어떤 마을에 정착을 했을 때 이야기예요. 그 마을에 부자가 있었는데 다윗이 군사들을 데리고 그 부자의 양들을 지켜줍니다. 양들을 지켜줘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주인이 그 마을로 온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부하들을 보내요. 그 부자에게 부하들을 보내서 나와 내 군사가 당신의 양을 지켜줬으니까 우리에게 먹을 것을 좀 달라, 이런 메시지를 부하들로 하여금 전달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 부자의 반응은 내 양을 니네들이 지켜준 거에 대해서 내가 왜 너희들에게 물과 양식을 제공해줘야 되냐, 이렇게 굉장히 모욕을 주고 다윗의 부하들을 돌려보내요. 부하들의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다윗이 정말 열받은 거예요. 정말 다윗이 열받아서 당장 이 부자를 죽이러 가야겠다, 이렇게 군사들을 집결시키고 그 부자를 죽이러 갑니다. 그런데 부자를 향해 가는 그 길 가운데 한 여자를 만나는데 그 여자가 바로 아비가일이에요. 그 아비가일이 그 부자의 아내예요. 근데 이 여자는 굉장히 지혜로운 여자였어요. 이 상황들을 다 전해 듣고 나서 재빨리 자기 하인으로 하여금 정말 정성스러운 음식을 차리게 합니다. 그래서 그 음식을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에게 대접할 수 있게끔 준비를 시킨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그 길을 지나는 가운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이야기는 성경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어떠신가요? 진짜 플러팅의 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다윗을 엄청 높여줘요. 엄청 치켜 세워줍니다. 다윗이 사실 그때까지는 왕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존귀한 왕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다윗을 엄청 높여준단 말이에요. 다윗의 가능성을 좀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이 정말 백미입니다. 저를 기억해달라고. 다윗을 엄청 칭찬해주고 다윗의 자존감을 엄청 뿜뿜하게 높여준 후에 마지막으로 하는 이야기가 저를 기억해달라는 말이었어요. 정말 제가 다윗이었어도 기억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되었냐면 이 소식을 전해들은 남편, 정말 어리석었던 그 남편은 자기가 다윗으로부터 죽임을 당할 뻔한 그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서 그 놀란 충격 때문에 죽고요. 그리고 다윗은 그 아비가일이라는 여자를 자기 아내로 맞아들여요. 진짜 제가 100이면 100, 저를 포함해서 제가 수많은 교회의 남자들을 봤지만 정말 어떤 여자에게 끌리냐, 진짜 자기를 인정해주는, 자기의 존재, 가치를 알아봐주는 여자에게 굉장한 호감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현재 그 남자의 모습이 보잘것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지 보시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지금은 비록 별 볼 일 없는 것 같이 보일 수 있고 좋은 스펙을 아직 갖지 못한 그런 모습일 수도 있지만 그런 가능성을 보고 그 사람의 존재를 굉장히 귀하게 여겨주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봐준다면 정말 그 사람의 모습이, 존재가 정말 귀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남자의 인정 욕구를 공략해서 그 사람의 가능성과 장점들을 끊임없이 잘 이야기해준다면 분명히 여러분이 그 남자의 마음 가운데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여러분, 좋은 남자 꼭 잘 알아보시고 정말 마음껏 마음껏 축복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그런 칭찬의 메시지를 던짐으로써 그 남자에게 호감을 살 수 있는 자매님들이 되시기를 영원한 교회 오빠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정말로 감사합니다.